자, 고일 삼십칠 번입니다. 아, 이 지문은 순서 문제죠. 순서 문제. 얘들아, 다시 말합니다. 이 순서 문제 풀 때는 지시어나 연결어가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요. 이 문제가 변형 문제, 아, 일단 이거 순서 삽입 왜 나올 수 있는지는 제가 체크는 해드릴게요. 음, 체크는 하고 갈게요. 일단, 어, 음, 아, 잠시만, 잠시만. 어, 아, 그렇지. 예, 여기서 먼저 확인을 해야 될 거는, 음, 그들이 동의한 이유가 여기 나옵니다. 어, 이것, 어, 그들이 동의한 이유는 이것이다. 뭔가 그들이 동의했다. 음, 그러면 이 박스 내용이 여기 들어가려면 요 내용, 요 내용이지. 요까지, 요까지인 것 같아. 요 내용이 들어가려면 그 앞에 이러한 거주자에 대한 언급도 있어야 돼. 이러한 거주자들도 있는데 어, 그들이 동의한 이유가 이것이다니까 앞에는 무슨 내용이 있어야 돼? 앞에는 동의했다가 필요하거든. 여기 approved가 여기 동의했다로 연결된 거야. 그래서 이 문제가 아마 제시문이 아마 요까지가, 어, 잠시만. 제시문이 요렇게 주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아마 요렇게 묶였을 겁니다. 요렇게 묶이고 요까지네. 음, 이렇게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칠십육 퍼센트가 승인했다, 동의했다라는 말을 해야 그들이 동의한 이유는 이것이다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동의했다는 내용이 물론 여기도 있긴 하지만, 맞나? 이 개념 다음에 요걸 써야 그 이유는 뭐 쪼쪼쪼 이런 거죠, 이렇다, 어, 이거기 때문에 동의했다 이렇게 쓰는 거지. 맞나? 그래서 요 관계와 요 관계 때문에 순서 삽입이 원래 순서 문제가 이렇게 결정되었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다? 순서 문제 풀 때 그렇게 풀었던 거고 여러분이 이 문제를 볼 때는 완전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이 문제의 소재가 뭐냐, 주제가 뭐냐가 중요한데 첫 번째 키워드는 뭐다? 어, 잘 기억하세요. 사전의, 사전의, 이전의, 사전보다는 이전, 이전, 이전의, 이전에 있었던 작은, 작은이라는 개념이 중요해. 음, 스몰. 밑에 읽어보면 계속 스몰의 개념이 계속 나올 건데 이전에 있었던 작은 요청이, 맞나? 뭐 하게 합니까? 요청이, 잠시만, 요청이 다음에 있을 다음의 다음의 큰 어, 큰 부탁, 큰 부탁을, 큰 요청을 뭐하게 한다? 용이하게 해준다. 음. 즉 사전에 이전에 있었던 작은 요청을 먼저 하는 게 다음에 있을 큰 요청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이야. 이놈이 요놈한테 도움이. 그러니까 이게 글이 뭐냐면 바로 큰 요청을 바로 들어가지 말고 처음에 작은 요청을 하고 나서 그리고 큰 요청으로 가라. 음. 그치? 어.
이해, 이해가 됩니까? 어, 이게 고등학생 수업이라서 제가 좀 조금 재밌게 말을 하면 이제 남자 친구가 생겼어. 남자 여자가 사겨. 어, 여자애가 남자친구 손을 잡고 싶은데 첫날부터 확 손 잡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아니면 뭐, 뭐 이렇게 포옹을 하고 싶어. 안고 싶어. 어, 여학생이 남학생이 뭐 너무 이뻐, 잘생겨서 안고 싶어. 그럼 안고 싶다고 해서 큰 요청이지. 학생, 남자 여자가 이렇게 포옹, 포옹하는 거는 큰 요청이잖아. 만난 지 하루 만에. 그럼 어떻게 해라? 손부터 잡는 거부터 작은 요청. 아씨, 이게 좀 좋지 않은 예 같은데. 어쨌든 이해는 되세요? 어, 그래서 사전에 작은 요청이 다음에 있을 큰 요청에 도움이 된다. 요런 내용의 글입니다. 요 두 소재를 정확하게 잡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문장을 읽을 때 어, 큰 요청과 관련된 단어의 연결성은 어디 있는지, 어, 그 다음에 뭐 작은 요청, 그 다음 사전의 작은 요청은 어디 있는지 요걸 나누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문 한번 들어가 볼게요. In a study, 한 연구에서 한 연, 한 연구에서 연구, 연구원이, 근데 그 연구원은 인척해, 뭐 인척해? 자원봉사자 인척했던 연구원이 survey, 조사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웃들을 연구했대. 조사했대. 문장 구조 끝났지? 그러니까 이게는 뭐다? 분사 구문. 요청하면서. 음. 이게 요청하단지 묻단지 발라 했더니 어? 명사 다음에 if절이 나왔지? 그럼 요거는 묻다라는 뜻이 되겠네. 묻다. 요청하다가 아니고. 맞지? 그러면 거주자들 보고 거주자들에게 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면서 조사했다. 맞나? 어. 뭐인지 아닌지, 그들이 허락할 건지, 뭐가 뭘 허락해? 이놈을 이렇게 되어지도록. 와, 여기서 어법 엄청 중요하게 나왔죠. to be pp 나왔습니다. 뭐니까 allow, allow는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를 쓰는데 이 이 두 개의 관계가 어떤지를 봐야지. 맞나? 그러면 이 사인, 큰 신호야. 뭐라고 읽혀지는 신호야? 어, 안- 운전 조심하세요라고 읽혀지는 큰 신호판. 아, 신호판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신호판보다는 어, 표지판. 어, 표지판이라고 해요. 큰 표지판 이 디스플레이 하나, 을 디스플레이 하나, 을 밖에 보이게끔 하는 거지. 맞나? 음, 그렇게 어, 뭐 보여주도 어디 앞에 어, 그들의 앞, 앞에 있는 잔디밭에, 앞마당에, 그들의 앞쪽 잔디 잔디 그러니까 앞마당에 어 displayed 되어지게 할 수 있는지, 허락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인마들에게 물으면서. 됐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지금은 allow, 자, 일단 이렇게 적어 드릴게요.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이 to 부정사 자리가 뭐다? 수동관계니까 to be pp 형태 온 거. 요거 엄청 중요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asking도 물을 수 있을 거야. asking도 물을 수 있는데 저는 to be 피피가 어법으로는 중요하다. 그다음 pretend는 to 부정사 목적으로 가지지.
그건 알 거고 tend, pretend, intend는 to부정사입니다. 자, 그 다음 돕기 위해서. 뭘 돕기 위해서? 그들이 이해하는 걸 돕기 위해서. 뭐를 도- 뭐를 이해? 그 표지판이 무엇과 같아 보일지를, 맞나? 이해하는 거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what절 쓰였습니다. like에 대한 명사가 빠져서 what으로 튀어나갔죠. 그럼 이 what절 전체 덩어리가 understand에 대한 목적어니까 돕기 위해서, 그들이 이해하는 걸 돕기 위해서, 그들이 뭘 이해, 어떻게 보일지, 그 표지판이 어떻게 보일지를 돕는 이해하기 위해서 누구는, 자원봉사자는 보여줬다. 어, 그의 참여자들에게 사진을 보여줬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뭐의 사진? 큰 신호판의 사진을 보여줬다. 맞나? 근데 그 신호판은 막고 있어. 뭐를? 아름다운 집의 광경을 막는 큰 표지판의 사진을 그의 참여자들에게 보여줬다. 음, 자연스럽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거절한 거지. 그러나 한 그룹의 자, 아, 하나의 특별한 그룹에서 믿을 수 없게 믿을 수 없는 칠십육 퍼센트가 실제로 동의했대. 와, 이렇게 나온 거야. 실제로 동의했대. 그 이유는 어떤 이유? 그들이 그 이유 때문에 동의했는데 그런 이유는 여기서 이제 that은 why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y. 왜냐면 이유를 동의했나, 이유 때문에 동의했나? 이유 때문에 동의했지. 그래서 for which나 for which나 why로 바꿀 수 있다. 됐나? 지금은 이제 동격 that입니다. 그들이 동의했던 이유는 이다. 이것이다. 이 주 전에 이러한 거주자들에게 이러한 거주자 잠시만, 이러한 거주자들에게 had been asked 요청되어졌어. 뭐 누구에서? 또 다른 어 volunteer 자원봉사자에 의해서 to부정사 해달라고 요청되어 졌었었었었 그 이 주 전에 썼었어. 전체 시제는 지금 뭐야? 과거. 맞나? 과 여기 여기가 과거, 여기도 과거, 여기도 거절했다 과거, 승인했다 과거, 다 과거인데 이 주 그거 그 이 주 그 과거보다 더 이 주 전이니까 뭐 썼다? 대과거를 쓰면서, 맞나? 그 다음에 뭘 썼다? be asked to 부정사를 쓴 거야. be asked to 부정사. 원래 ask 어떻게 쓰니까 위에서 말한 대로 위에서는 allow 목적어 to 부정사인데 to be pp 썼잖아. 그지? 어쨌든 to 부정사 쓰는 자리인 거지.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오형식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가지는. 근데 여기는 ask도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쓰잖아. 요청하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두 번째 요 형태는 두 번째의 요 형태는 수동태가 된 거지. 그래서 be asked to 부정사 이렇게 나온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해되나? 좀 더 독해하면서 가볼게요. 이러한 거주자들에게 요청되어졌었었었어. 인마들에 의해서 뭐 해달라고? 이 거주자들을 보고 이거 해달라고. make make small commitment. 맞나? 작은, 자, 여기서 commitment 뜻이 뭘까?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지. 그지? commitment는 원래는 헌신이란 뜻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to 부정사 하겠다는 약속.
왜? 이게 promise의 개념이잖아. 약속. promise는 to부정사 목적어로 가지지. 그러니까 지금 commitment가 약속, 헌신 이런 데- 개념이 됐을 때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습니다. 어, 작은, 와, 처음으로 작은이 나왔다. 작은 신호판을 어, 앞에다가 디스플레이 해달라는 작은 약속을 맞나 했다는 거지. make commit 약속하다. 근데 그 신호판은 어, 안전한 운전자가 되세요. 어디에다가? 창문에다가. 아까는 어디다가? 앞마당 앞에다가 크게 벙, 크게 벙, 크게 벙. 지금 뭐 너의 창문에다가 쪼매맣게 탁. 어, 그렇게 읽어지는 신호판. 맞나? 음, 음. 그런 작은 신호판을 어, 나타내 주는 나, 어, 이게 전시해 달라고 그런 약속을 한 거지. 응. 그런 약속을 하라고 요청받은 거지. 어, 약, 약속 좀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음. 작은 약속을 하도록. 이제 이제 이렇게 딱 보고 나니까 아, 여기서 말하는 게 뭐다? 이 주 전에가 뭘까? 아이고, 잠시만. 이 주 전에가 뭘까? 이 주 전에가 사전의, 맞나? 작은 약속, 작은 요청. 맞나? 그것도 어떤 작은 요청? 작은 신호판 붙여라. 어디에다가? 창문에다가. 그러면 아, 아까는 뭐였지? 자신의 어디에다가? 어, 큰 표지판. 지금 여기는 큰 표지판, 여기는 작은 표지판. 맞나? 어. 그것도 어디에다가? 어, 그들의 앞마당에다가. 근데 지금은 어디다가? 유리에다가. 어, 유리가 아니고 이제 창문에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작은 개념이 이제 나오게 된 거지. 이 앞에는 먼저 큰 개념이었고. 맞나? 그래서 이전에 작은 요청을 했더니 다음에 있었던 이 요청을 받아들였지. 몇 퍼센트가? 칠십육 퍼센트가 받아들인 거야. 이게 신기한 거지, 이게. 맞나? 음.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아, 그래서 여기 있는 뭐다? 여기 있는 이 그것이 뭔데? 앞에 있었던 작은 요청이지. 그럼 작은 요 it을 쓰려면 그 작은 요청에 대한 언급을 줘야 돼, 안 줘야 돼? 줘야겠지. 그 다음 어법으로 하는 게 such a 형명 됐나? 이기 때문에 since 이제 해석해 볼게. 그 요청이 그렇게나 작고 단순한 요구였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동의했지. 처음에. 맞나? 그러니까 작은 요청이니까 처음에 동의한 거야. 바로 큰 요청 들어가면 안 되고 작은 요청을 하니까 동의한 거라고. 놀라운 결과가, 놀라움을 주는 결과는 이다. that절이다. 초기의 작은 약속이 영향을 끼치지. 그들의 기꺼이 하려고 함, 뭐 하려고 함, 받아들이는 거지. 훨씬 더 큰 요청을 이 주 뒤에. 이 주 뒤 다음의. 여기서는 이 주 뒤가 다음의지. 이 주, 어, 잠시만.
이 주 뒤 다음의, 맞나? 어떤 요청? 더 큰 요청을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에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도 어법적으로는 willingness 다음에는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거든요. be willing to 부정사니까. 그래서 to 부정사 수식을 받았다. 그 다음 초기에 작은 요청이 또 나왔지. 초기에 작은 아, 아니다. 이거 이거 초기에 작은 요청은 색깔을 바꿔야죠. 요 색깔로 해야죠. 초기에 작은 요청. 맞나? 어. 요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단어의 연결성, 아, 요거는 사전에 작은 요청, 다음에 큰 요청. 요 관계를 제가 이렇게 체크를 다 해놨으니까 꼼꼼하게 어, 큰 신호등, 어, 잠시만, 큰 사인, 어, 어디에다가? 앞마당에다가. 어, 그래서 그림이 엄청 커 보였고 large sign이 있고 그것도 막고 막았지. 그러니까 뭐 다 안 좋은 거지. 그래서 뭐 했다? 거절했는데 나중에 어떻게 하니까 이 주 전에 작은 거 창문에다가 해달라고 요청을 작은 걸 해달라고 했더니 나중에는 그 요청을 받은 사람들은 다음에 있는 큰 요청도 받아들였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큰 요청을 받아들였다. 요 단어의 연결성을 이해하고 읽는 게 아주 중요하다. 됐나? 음. 그 다음 순서 삽입이 나왔던 근거는 다시 한 번 더 적어주면 여기 있는 it은 뭐다? 작은 요청. 그들이 동의했다는 개념은 여기 요렇게 연결되고 앞에 처음으로 요 박스가 딱 나오면서 자 어디 어디 작은 약속, 작은 거, 작은 거 이게 뭐다? it을 받쳐주는 개념이거든. 그래서 순서가 그렇게 나왔던 겁니다. 쌤말 이해되나? 왜 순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지? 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죠. 음, 그래서 순서 문제는 풀 수 있었을 거고 이 글은 주제와 관련돼서 이렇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이게 어법으로 나온다면 어떻게 나올까요? 라고 만약에 한다면 어, 어법은 어법은 항상 중요하죠. 학교 내신 칠 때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어법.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위에서 말한 대로 pretend, pretend는 뭐, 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두 번째 어, ask 목적어 to be pp. 왜? 이거와 이거의 관계가 뭐니까? 수동 관계니까. 맞나? 여기 to be pp 쓴 거. 그 다음 세 번째는 what 주어 look like 쓴 거. 그러니까 요거는 what이냐 how냐로 바꿔서 시험 문제 낼 수 있는데 뒤에 like가 있고 like가 있으면 뒤에 명사 자리가 빠지니까 what을 써야 됩니다. 일 번, 이 번, 지금 삼 번까지 왔죠. 사 번은 the reason 다음에 that. 음, the 그 이유는 다음에 이제 that을 썼는데 that은 가능한데 어, for which도 가능하고 why도 가능하지만 그냥 which는 안 되는 거죠. 이거 셋 다 가능합니다. 요게 이제 어, 네 번째고 다섯 번째는 뭐다고? 대과거 플러스 수동.
대과거 수동 형태인 had been asked, 저 뒤에 뭐 나왔다? to 부정사 나왔다. 어, 그에 대한 설명은 아까 제가 여기서 설명을 했죠. 여기서 설명을 했죠. 요거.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어법 어, 여섯 번째는 such a 형명 어순. 일곱 번째는 willingness 다음에 willingness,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willingness 다음에 to 부정사의 수식을 이렇게 받는다. 됐나? 요, 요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 요까지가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거. 어법으로 나올 수 있는 건덕지들도 좀 많으니까 어법도 잘 보시고 전체적인 주제를 중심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삼십칠 번입니다.